원주 기업도시 거래 가능 최저시세 60초 매물 브리핑입니다. 먼저 라온프라이빗 단지입니다. 타입별 전월세와 매매 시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특히 59 타입에서 전세와 매매 물건이 거래하기 좋은 가격으로 나왔습니다. 부동산연구소 공인으로 연락 주시면 개별 매물에 대한 자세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다음으로 이지더원 2차입니다. 84타입 월세와 매매 물건이 시세보다 저렴하게 나왔습니다. 기업도시 아파트의 시세와 매물 정보는 부동산연구소 공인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반도유보라 1단지와 2단지입니다. 59 타입에서는 전세와 매매가 시세 대비 거래하기 좋은 가격에 나왔습니다. 84 타입은 전월세와 매매 모두 최저가격대 추천 매물이 있습니다. 부동산연구소 공인으로 연락 주시면 직접 방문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